햄버거는 그래도 뭐 한 400~500개씩은 팔죠.
하루에요?
예. 어떤 거에 집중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그거에 대해 시간이 빠지다 보면 내가 이 창업이 맞고 내가 일을 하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지? 시간을 보거나 하품이 나온다고 하면 그건 나한테 맞는 시간이 맞는 일이 아니라고 하고 과감하게 다른 일을 하시는 게 저는 낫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나오셨어요?
아, 예. 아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지금 출근하신 거세요?
아, 예, 저 금방 주차 좀 하고 오겠습니다. 예.
아, 예. 사장님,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평택국제중앙시장에서 송스버거라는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송두학이라고 합니다.
사장님, 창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창업한 지는 2021년 1월 달에 시작했으니까 2021년이니까 지금이 몇 년이죠? 2023년?
23년이죠. 네.
그럼 몇 년이죠?
2년, 아니,
2년 됐나요? 아니, 2년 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1년이요?
아닌데? 아니, 잠시만요. 제가 저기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니까요.
아, 아니, <laughs> 괜찮습니다.
아니, 사업자 등록증을 한번 볼게요. 지금 하고. 2011년 1월 23일 날 시작했거든요. 2023년이면 23 빼기 11은 12년. 가게를 운영한 지는 12년 됐습니다. 연재야, 커피 한 잔만 줄래?
제 알바분이랑 친하신 것 같아요.
아, 여기 저기 알바생은요, 저랑 이제 가족입니다. 예, 제 딸이고요.
아, 따님이세요?
예, 이 친구가 지금 25인지 6인지 몰랐던 친구인데 25일 거라고 지금 얘기를 하거든요.
아.
예, 어서 오세요. 햄버거 주문하시게? 예, 들어오세요. 첫째가 나이가 몇 살인지 기억이 안 나네. 애들 신경 쓸 시간이 없을 정도로 서로들 바쁘다 보니까 큰애가 25이고 둘째가 21. 맞지?
<laughs>
22. 그리고 막내는 10살이에요.
지금 주문 들어온 건가요?
예, 지금 주문 들어와가지고 예, 이제 햄버거 이제 만들려고 해요. 저희가 햄버거 같은 경우에는 패티를 직접 만들고 있거든요.
아, 직접이요?
예. 한번 우선 만들기 전에 그 연탄불로 초벌을 한번 해요. 그래서
아, 패티를 연탄불로 초벌을 해요?
예. 저희가 패티 자체를 돼지고기를 씁니다. 돼지고기를 써가지고 돼지고기로 뭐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연탄불로 구워야 고기가 제일 담백하고 좀 맛있는 게 있어서 그 옛날 그 추억의 그런 맛을 좀 느끼게 하고 싶어갖고 연탄불로 초벌을 하고 있어요.
네네.
웬만하면 고기 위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보시다시피 비계는 없고 다 고기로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고기만 이제 또 넣게 되면 햄버거가 뻑뻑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뻑뻑함을 이제 없애주기 위해서 좀 이따 비계 역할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 사장님, 이곳이 송탄 3대 버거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예, 근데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제가 쑥스러워서 말은 잘 못하겠는데 제가 뭐 말씀드린 게 아니다 보니까 뭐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면은 더욱 감사하고 더 열심히 예, 해야죠. 예.
송탄 지역이 햄버거가 좀 유명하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왜 유명한 거예요?
아, 저희 여기 송탄 같은 경우에는 이 미군 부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6.25 때 저희 시장이 자연스럽게 생긴 재래시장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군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뭐 햄버거라든지 피자, 그리고 뭐 부대찌개 뭐 이런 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송탄 여기가 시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햄버거가 유명하고 길에서 이제 포장마차에서 길 가다 미군들이 햄버거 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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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뭐 이렇게 하면 거기에서 이제 팔고, 그래서 이제 길 햄버거가 유명해지면서 송탄 햄버거가 유명해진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그러면은 아까 여기 송탄이 햄버거 굉장히 유명한데 기존에 되게 유명한 집들도 많았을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처음 창업하실 때 좀 걱정은 안 되셨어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창업하고 뭐 이런 거를 걱정을 할 수가 있었던 게 아닌 게, 결혼을 좀 일찍 하다 보니까 예, 노전부터 저는 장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창업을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닙니다. 그냥 그때 당시 절실하고, 그리고 이 장사를 안 하면은 가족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방향이 없다 보니, 예, 그래서 뭐 어렵고 이런 거가 아니고 제가 그 상황에 닥쳤기 때문에 하게 된 것 같아요.
살기 위해서.
예, 살기 위해서 그때 당시에는 하게 됐습니다.
대단하시네요. 티 모양을 만드는 건가요?
아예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고기만 그거라고 비계 역할을 만든다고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비계 역할을 할 음식 재료가 들어갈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아, 계란이요?
예. 이제 뻑뻑한 거를 약간 부드러운 비계 느낌으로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네.
청소를 하는 편이다 보니,
여기가 이 주방 쓴 지 10년이 넘었어요.
아, 10년 된 주방이에요? 진짜 깨끗하시네요. 주방 청소하는 게 보통 쉬운 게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이게 주방 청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힘든데 그 주방 청소는 아내가 워낙에 열심히 하다 보니까요.
사모님께서요?
예, 저 같은 경우에 또 제가 또 하는 방법이 또 다른 방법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무조건 하루에 한 번씩 청소를 해야 된다는 그걸 딱 잡아놓으니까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근데 진짜 이게 10년 됐다라는 주방이나 화구 상태나 이 튀김기 뒤쪽이나 이런 거 보면은 정말 깨끗한 것 같아요.
10년 넘었어요. <laughs>
튀김기 쪽 청소하는 게 좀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저 튀김기도 지금 10년 된 건데 저래요.
아, 그래요?
네.
이게 튀김기 10년 쓰신 튀김기예요?
네.
와.
<laughs>
네, 패티가 좀 노릇노릇하게 나오네요.
예, 지금 조금씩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작품이거든요.
네.
하면서 저는 지금 예술을 하고 있는 거고, 공장에서 찍어내는 패티 같은 경우에는 다 똑같지만 저는 다 패티 모양이 다 틀립니다.
네.
하나하나.
그럼 주문 들어올 때마다 계속 계속 만드시는 거예요?
계속 계속 만드는 거죠. 예, 예.
주문이 들어왔어요.
지금 어떤 거 들어온 거예요?
아, 세트 하나, 핫도그 하나 들어왔어요.
아침부터 햄버거를 배달로 시키시네요.
<laughs> 거의 이제 11시면 시작이죠.
두 분이서 만드시는 거 안 힘드세요?
습관이 돼버려가지고 100개, 200개는 금방이죠.
매장이 이제 잘 되게끔 하는데 어떠한 좀 전략을 갖고 운영을 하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이렇게 액자 한번 보시겠습니까? 6시 내 고향 뭐 해갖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지금까지 나온 방송이요, 한 150번도 넘게 방송에 나왔고요. 저쪽 또 손님도 계시니까요.
네네.
방송의 힘은 정말 대단하거든요.
음,
창업하시는 분들이 알으셔야 될 게, 방송이 왔을 때 그거를 잘 활용을 하시면 그게 굉장히 큰 효과가 있어요. 정말 제가 재밌는 걸 느낀 게, 이 집은 정말 맛있어요.
네.
그리고 이 집은 이 집보다 덜 맛있어요.
음,
그런데 언론이 여기가 통해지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맛있는 거가 홍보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맛있어도 사람이 알아야 갈 거 아니에요.
그쵸.
예, 그거를 방송이라든지 그리고 언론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하는 게 굉장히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언론을 뭐 방송이나 이런 거를 쉽게 뭐 신청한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예.
뭐 어떤 뭐 방법이 있나요?
방송을 하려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찍 결혼을 했는데 그때 당시 KBS 인간극장이랑 막 방송사에서 엄청 많이 왔었어요. 하고 예, 이제 촬영, 예, 하고 막 방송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걸 촬영을 하려고 이제 해서 그때 처음에 이제 방송을 했고요.
아, 그게 뭔가 컨텐츠가 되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게 연관이 되면서 그 사람이 뭐를 한다, 그 사람이 뭐를 한다, 뭐를 한다 하다 보니, 그리고 이 전통시장에서 장사를 하다 보면 방송국에서 많이 와요.
음, 음, 아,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컸던 게 그 KBS 6시 내 고향이라는 프로가 왔었는데 평택시 편을 이제 저희가 했을 때 최고의 맛집을 찾아라라는 프로를 했었어요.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가 1등을 했었거든요.
음,
예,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막 사람들이 많이 이제 오시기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아,
KBS 아침마당이라는 프로에서도 하기 대회에 제가 나가가 거기서도 제가 1등을 했었거든요.
아, 아, 거기도 나가셨어요?
예. 거기 내 말 좀 들어봐라고 해서 제 사연을 이제 얘기를 해서.
음, 굉장히 적극적으로 좀 많이 참여를 하시네요.
그렇죠. 저는 안 하지 않아요.
음,
그렇게 해도 사람들이 알아줄까 말까인데 최선을 안 하고, 그리고 아 나는 창피해서 방송 안 나가, 뭐 나는 안 해.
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예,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
적극적으로 자기 자신을 PR해야 된다라는 거네요.
그럼요. 적극적으로 자기 자신을 PR을 해도 안 될 판에 그것도 용기를 못 낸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자기 개인 사업은 하지 말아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다른 방법으로 할 수도 있는 부분들도 있겠죠. 그거는 그분들의 자유지만 내 PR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그건 경쟁이거든요.
그렇죠.
굉장히 치열하게 무슨 수를 쓰더라도 거기에서 저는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더 노력을 하고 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저는 홍보를 어떻게 하냐면 연예인을 좀 분들이 좀 많이 도와줬었고 방송에 왔을 때 최선을 다한 거, 그리고 지금 페이스북, 틱톡, 그리고 인스타,
음, 음, 네. SNS나 뭐,
그리고 유튜브 그런 게 굉장히 많이 노출을 시켜야 됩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는 저는 틱톡이 지금 굉장히 큰 그 시대가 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거기 굉장히 창피하지 말고 뭐든지 하면 챌린지도 좀 하고 노력을 좀 해서 내 가게도 알리고 홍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적극적으로 뭐 SNS나 여러 매체들을 활용해서 홍보를 계속 해나가야 되네요.
당연하죠. 왜냐면 알아야 올 거 아닙니까?
사장님 뭐 하고 계세요?
아, 예, 저기 시대가 변하다 보니까 배달의 민족을 또 같이 하고 있거든요.
아, 배달도 하세요?
예, 예, 예.
평점 5점이네요.
아, 예. 최대한 서비스를 좀 많이 좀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 리뷰 점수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손님들이 뭐 양상추 좀 더 넣어주세요. 거기 좀 더 좀 패티 좀 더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그런 걸 좀 저희가 적극적으로 좀 더 해드리고, 리뷰 이벤트라고 해서 음료수를 서비스를 준다든지 양파링을 또 저희가 튀겨가지고 그걸 서비스로 준다든지 하고, 서비스를 손님들이 드실 수 있게끔 그런 만족할 만큼 그런 것들을 좀 신경 쓰고 있어요.
음, 만족할 만큼. 이제 손님이 요청하시는 부분은 좀 적극적으로 많이 수용하시려고 하시네요.
그렇죠. 예. 제가 그 6시 내 고향 나왔을 때도 몰래카메라 거기서 손님 응대를 1등을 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PD님이 진상 손님을 보내셨는데 다른 사장님들은 이제 나가라고 하시고 뭐 이렇게 하신 부분들도 있는데, 저는 끝까지 그분을 제가 이제 잘 해드리니까 PD님이 오기가 생기셔갖고 돈이 없다고 나갈 때 그럼 차비라도 아니 햄버거 값을 안 내고 간다고 해보라고 얘기를 하니까 안 내고 간다고 이렇게 하시니까 그럼 제가 그냥 가시라고 했더니 PD님이 굉장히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아, 어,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손님은 왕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모시고 있습니다.
아, 손님을 응대하실 때 마인드가, 예, 손님은 왕으로서.
예. 아, 그럼요. 손님들이 있음으로써 제가 이제 먹고 살 수 있게 도와주시니까 예, 항상 감사드리죠.
나중에 또 이거 보고 누가 그냥 공짜로 와서 먹으면 어떡해요?
그러면 좀 보여드릴 부분은 좀 보여드려야겠죠?
<laughs> 사장님, 보통 하루에 햄버거는 몇 개나 파세요?
<laughs> 예. 햄버거는 그래도 뭐 한 400, 500개씩은 팔죠.
하루에요?
예.
엄청나시네요.
예, 그리고 여기 또 저희 평택에는 고덕 삼성단지가 있습니다. 거기서 또 햄버거를 단체로 많이 주문해 주시거든요.
아, 그쪽에 단체 주문이 많으세요?
예. 예, 거기는 뭐 기본 400, 500개씩은 뭐, 예, 주문해 주시고, 많게는 뭐 1000개도 하시는 데니까 저는 평택에 이 삼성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행복한, 예, 거기에 있습니다.
어, 바쁜 시간대는 언제가 많이 바쁘세요?
아, 암만 해도 바쁜 시간대는 이제 점심때랑, 예, 저녁 그 초시간에 좀 바쁜 시간이 있죠.
따로 햄버거라는 아이템이 비수기나 성수기가 좀 있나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비수기, 성수기가 따로 없어요. 오히려 코로나 걸렸을 때도 사람들이 여기 드시고 가지 않고 단체 주문이 좀 많았어요.
네.
그리고 좀 솔직히 식자재가 굉장히 올랐거든요. 말도 안 되거든요. 저희도 워낙에 좀 많이 올려야 되는 지금 상황인데 저희는 그냥 5,000원씩 그냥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햄버거 하나에 5,000원이요?
예. 수제버거 하나에 그래도 5,000원씩이면 굉장히 저렴하게 저는 판다고 생각을 하고, 식자재가 너무 올랐고 인건비도 너무 오르다 보니까 그게 좀 많이 요즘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그쵸, 저렴하죠. 그래도 계속 그 가격대를 유지하시려는 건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
아, 그 유지하는 방법은요, 저는요, 우리가 여자친구랑 저랑 같이, 여자친구, 아니, 그 와이프죠. 와이프랑 저랑 같이 어디 밥 먹으러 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수제버거를 먹는데 뭐 토마토 있고 뭐 좀 이렇게 좀 꾸며서 뭐 18,000원, 뭐 17,000원 이렇게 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우리가 그냥 먹고 둘이 집에 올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런데 어디 갔는데 햄버거가 5,000원이에요.
음,
그런데 저희 둘이 먹었어요. 그러면 아, 집에 엄마도 사다 줄까? 아빠도 사다 줄까? 그러면서 보통 햄버거 가게 저희 오게 되면 하나 주세요 이런 분들이 좀 드무세요.
아,
막 3개 주세요, 5개 주세요, 7개 주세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액수는 커지면서 판매량이 많으니까 식자재를 빨리빨리 빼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 식자재들이 오니까 신선도도 있고, 그리고 빨리빨리 빼다 보니까 물건도 신선하고, 대신 소비자들한테는 좀 잘 나가고, 그리고 저렴하고, 그리고 가족들이랑 단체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걸 좀 만들고, 그러면서 저희는 몸은 힘들지만 그래도 많이 판매를 함으로써 같이 이렇게 상생을 하는 거죠.
아, 음, 어, 이게 단가가 낮은 것도 굉장한 전략이네요.
전략이죠.
사장님, 창업을 준비하는 이제 예비 창업자분들께 어떤 말씀을 좀 해주고 싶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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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예비 창업자분들이 정말 창업을 하고 절실하다고 생각을 하면 기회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면 저 때만 해도 나라에서 뭐 지원해주는 무슨 청년 지원 자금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전혀 없었어요. 그냥 제가 노력을 해서 해야 됐지만, 지금은 내가 창업을 하고 싶으면 중기청이라든지 그리고 뭐 시청이라든지 시청에 가면 일자리 창출과 이런 데를 가게 되면 청년 지원 자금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PPT를 만들어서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고 하면 그 1년에 그 정해주는 그 돈들이 있거든요. 뭐 제가 알기로는 그 돈이 작지가 않아요. 많게는 3,500만 원, 뭐 4천만 원까지도 주는 걸로 알고 있고, 적게는 뭐 1,500만 원, 뭐 1,000만 원 이런 사업들이 많다 보니 이런 것들을 좀 정보들을 유용하게 알아서 창업을 하면 좀 낫지 않을까.
음, 마인드적인 부분에서는 어떤 좀 마인드를 갖고 창업을 해야 될까요?
예. 저는 어떻게 일을 한 사람이냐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18시간씩 한 10년간을 그냥 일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 쉬고요?
예, 안 쉬고요. 뭐 1월 1일도 안 쉬었고요. 설날 추석도 안 쉬면서 일을 했어요. 많은 장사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 무슨 저렇게까지 살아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렇게 돈 벌어서 뭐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저는 남들이랑 똑같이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세월이 10년이 지나간지 몰랐어요. 그거에 햄버거에 빠져 있었고, 그리고 노력을 하다 보니 어느 틈엔가 뒤를 돌아봤을 때 제가 노력한 결과물들이 있더라고요.
음.
저도 지금 자영업자를 하면서 장사를 하면서 저를 흉을 보고 그리고 저를 악담을 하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것도 다 이해를 해요.
네.
왜냐? 그분들은 제가 이 현실 딱 받쳤을 때 저 이 송도항만 보는데 제가 그만큼에 대한 과정을 사람들은 빼고 제가 이룬 것만 보더라고요.
음.
그 노력한 거를 안 보고요.
그쵸.
그런 분들은 장사가 안 되셔서 그러는 거니까 이해를 해요.
네.
그런데 그만큼 저는 그분들보다 노력을 많이 했다. 창업하고 싶으시다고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딱 누구에 대한 목표를 한 분을 정하셨으면 좋겠어요. 햄버거 장사를 한다? 저를 만약에 타겟으로 잡는다고 하면 송스버거 사장이 뭐 8시간 햄버거 장사를 한다. 그럼 나는 10시간. 그래서 시간 싸움으로 해갖고 조금 조금씩 잡아먹으면은 제가 봤을 때 좀 마인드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약간 절실함이 있어야 돼요.
음.
그리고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살았고 그만큼 한 가지 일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거에 집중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그거에 대해 시간이 빠지다 보면 내가 이 창업이 맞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일을 하는데 아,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지? 시간을 보거나 하품이 나온다고 하면 그건 나한테 맞는 시간이 맞는 일이 아니라고 하고 과감하게 다른 일을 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앞으로의 목표는 어떤 거예요?
저는 이제 앞으로는 햄버거로는 송탄 햄버거를 최대한 많이 알리고 싶고, 그리고 또 다른 장사하시는 분들과 상생을 하면서 이렇게 사는 게 제 꿈이에요.
네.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제 삶, 그리고 제가 얘기했던 창업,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다고 하면 우리 동네 CEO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주문!